안녕하세요. 5학년 친구들. 오늘도 실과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의 성장과 발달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열심히 배워왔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아동기의 성적 발달 특징 모두 기억하나요? 한번 복습해 볼까요? 먼저 1번입니다. 성숙한 여성의 자궁에서 주기적으로 피가 나오는 생리현상을 몽정이라고 한다. O, X. 정답은 뭘까요? 모두 정답 볼 준비 되었나요? 정답은 X. 이걸 뭐라고 하죠? 성숙한 여성의 자궁에서 주기적으로 피가 나오는 생리현상. 이걸 바로 초경, 월경이라고 합니다. 처음 겪는 월경을 초경이라고 하죠. 그럼 몽정은 뭐였죠? 남자아이들이 겪는 거죠. 성숙한 남성이 잠을 잘 때 무의식적으로 우윳빛 액체인 정액을 내보내기도 하는데 이걸 몽정이라고 한다고 배웠어요. 두 번째, 몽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므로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고 정결하게 처리하도록 한다. O, X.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너무 쉬웠죠? 동그라미. 맞았습니다. 몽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누구나 다 겪은 일이니 부끄럽게 생각하면 안 되고 내 몸과 속옷을 청결하게 처리하도록 합니다. 3번. 아동기에는 남녀를 구분하는 성적 특징이 나타나는데 여자는 목소리가 굵어지고 어깨가 넓어진다. O, X. 정답은 뭘까요? 너무 쉬웠나요? 정답은 X입니다. 목소리가 굵어지고 어깨가 넓어지는 건 남자의 특징이죠. 4번. 성적 발달로 인해 남녀 모두 겨드랑이와 생식기 주변에 털이 나기 시작한다. O, X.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O입니다. 여러분들 성적 발달로 인해 모두 겨드랑이나 생식기 주변에 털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 발달에 개인차가 있어서 이미 시작된 친구도 있고 아직 시작이 되지 않은 친구가 있을 뿐입니다. 5번. 여자의 성적 발달 특징으로는 피부 및 지방이 발달하여 몸이 곡선형으로 변하고 유방이 발달한다. 정답은 딩동댕 5입니다. 모두들 맞았나요? 공부를 열심히 했나 보네요. 그럼 오늘은 무얼 배울까요? 오늘은 성적 발달과 관련된 자기관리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내 몸 관리 실천 방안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우리의 특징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성적 발달 특징 중 하나가 머리카락과 피부에 기름기가 많아집니다. 그럼 내 몸을 어떻게 관리해야 좋을까요? 매일 몸을 깨끗하게 씻고 매일 속옷을 갈아입도록 합시다. 몽정을 해요. 이럴 땐 우린 어떻게 내 몸을 관리해야 할까요? 앞서 배웠죠? 몽정 후 몸을 깨끗하게 씻어요. 젖은 속옷을 깨끗하게 세탁합니다. 그리고 늘 강조했듯이 몽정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럼 여자아이들 경우는 초경을 해요. 월경을 처음 시작하는 걸 초경이라고 했죠. 초경을 하는 여자친구들은 생리대를 자주 확인하고 새 것으로 갈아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몸을 깨끗하게 씻어요. 월경을 이미 겪은 친구는 알겠지만 월경을 할 때 여자 몸에서 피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나기도 해요. 그래서 몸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드름이 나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싫어하는 거죠. 가뜩이나 못생긴 것 같은데 더 못생겨지는 것 같아요. 이런 기분이 들죠. 여드름이 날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여드름은 함부로 짜면 안 돼요. 흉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드름을 손대지 않도록 합시다. 자, 목소리가 굵어져요. 목소리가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로 변해가는 변성기가 옵니다. 이럴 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을 자주 마셔줘요. 목을 촉촉하게 적셔줘야 되거든요. 선생님처럼 목을 자주 사용하는 직업은 물을 자주 마셔요. 여러분들도 목소리가 갈라지기 때문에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게 좋아요. 또한 너무 크게 소리 지르면 목이 아파요. 그래서 큰 소리를 지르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함께 해볼 건 뭘까요? 내 몸 적응 일기를 쓰고 몸의 변화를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봅시다. 선생님이 준비한 여러분들 학습 자료예요. 날짜를 한번 써보고 아, 내 몸이 어떻게 변했구나를 한번 일기로 적어볼까요? 여러분들이 발달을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부끄럽거나 당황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